네, Sectoyd입니다. 지금은 바운드랩에서 출시한 라플루 허쉬 AH-01 어, 노이즈 cancelling을 지원하는 무선 헤드폰의 통화 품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매우 조용한 통화 부스에서 녹음을 하고 있고요. 저는 항상 비슷한 시간대 같은 장소에서 직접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항상 네 곳에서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지금처럼 조용한, 매우 조용한 환경에서 녹음을 하나 하고요. 다음은 사람은 없지만 소리가 많이 울리는 복도, 그 다음은 차량 소음이 많이 나는 대로변, 그 다음은 사람 소음이 많고 소리도 울리는 어, 지하철 역사, 이렇게 네 곳에서 통화를, 통화 녹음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항상 가, 그 해당 장소에서 직접 녹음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조금 더 어, 정확한 통화 품질 상태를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만약 이 제품이 이제 객관적인 통화 품질을 좀 비교를 해보고 싶다고 하면은 저희 이제 다른 이제 그동안 쭉 같은, 같은 조건에서 통화 품질 녹음을 쭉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어, 다른 제품의 통화 품질 녹음 영상과 이렇게 비교해서 들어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녹음한 거에 대한 이제 별도의 그 뭐 볼륨 조절을 따로 하지, 하지 않고 그대로 이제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아, 실제로 들었을 때 영상 크기가 좀 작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감안을 하고 들으시고, 이제 제가 여기서 볼륨 조절을 해버리면은 실제 여러분이 듣는 통화 품질과 다르게 되, 다르게 돼버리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 손을 대지 않고 그냥 그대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소리가 좀 작다고 하면은 어, 그 제품의 통화 품질치 어, 볼륨 좀 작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요 조용한 통화 부스와 그 다음에 소리가 울리는 복도, 그 다음에 대로변에서는 제가 사람이 없, 주변에 사람이 없는, 없을 때 녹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마스크를 끼지 않은 상태로 녹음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이제 코로나 사태가 끝났을 때 사용한다고 하면은 어, 정상적인 통화 녹음 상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 이제 지금은 어, 사람이 많은 어, 그 지하철 역사에서 녹음을 할 때는 어, 마스크를 낀 상태로 통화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하철 역사에서 만약 소리가 좀 작게 들리는 거는 제가 차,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기 때문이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감안을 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요 통화 품질은 그냥 단순하게 통화 품질을 위해서 녹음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설명을 다 안 들으셔도 돼요. 그냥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넘겨 넘겨서 들, 어, 들어보시면 돼, 됩니다. 그냥 소리가 잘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이 부분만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 이 제품에 대한 리뷰는 제가 블로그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블로그를 이제 방문해 주셔서 어, 거기서 이제 제품에 대한 정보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active noise cancelling 지원하고요. 간단하게 주변 소리 듣기 모드도 어, 지원을 합니다. 어, 대신 이제 뭐 전용 앱은 따로 지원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헤드폰 자체로만 이렇게 컨트롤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요즘 헤드폰들이 주로 이제 multi-point pairing을 지원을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multi-point pairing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코덱은 에이에이씨와 에스비씨 두 가지를 지원을 하고요. 어, 소리는, 어, 가격대가 이 제품이 아마 정가가 팔만 구천 원이고, 어, 할인을 하고 있을 때는 칠만 원 이하대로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요 가격대를 생각하면 소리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대신 이제 뭐 전체적인 하우징 마감이나 이런 건 아무래도 좀 떨어져요. 이제 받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이 조금 있어요. 어, 하우징 전체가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메탈이 된 부분이 없는 데다가, 어, 그 다음에 이 플레이트 부분에 이제 제품명이 인쇄가 되는데 살짝, 예, 살짝, 예, 예쁘지가 않습니다. 어, 하지만 뭐 전체적인, 어, 디자인 자체는 괜찮아요. 그냥 마감이 좀 아쉽고, 어, 그런 각인 상태가 조금 아쉽다는 것 빼고는 가격이 꽤 괜찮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은 제가 통화 포, 어, 매우 조용한 통화 부스에서 통화를 했고요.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소리가 많이 울리는 복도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저희 사무실 앞 엘리베이터를 타는 곳입니다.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다 퇴근을 했기 때문에 퇴근을 한 지 살짝 시간이 지난 시점이에요. 제가 항상 이 시간대 녹음을 하는데 지금은 사람이 모두 퇴근을 했기 때문에 사람 소음은 전혀 없고 소리만 많이 울리는 그런 장소입니다. 어, 여러분 이런 복도에서 통화할 일들 있잖아요. 건물 복도나 이렇게 계단에서 통화했을 때를 가정을 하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체크하셔야 될 부분은 아무래도 저가형 제품들 같은 경우는 마이크 성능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 통화를 할 때 바람이 부는 것처럼 퍽퍽 끊긴다던가, 어, 기계음처럼 변조되는 뭐 일렉트릭 뭐 이런 느낌의 변조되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게 그런 정도가 심한지 안 심한지만 체크를 하시면 돼요. 아마 지금 제 목소리는 들릴 겁니다. 만약 지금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하면은, 어, 통화 품질이 굉장히 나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목소리는 들리는데, 어, 기계음처럼 변조되는 소리가 나던가 퍽퍽 끊긴다 그러면은, 어, 요즘은 이제 좀 전체적으로, 어, 기능들이 많이 상향 평준화가 됐기 때문에 살짝 아쉬운, 어, 성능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지금 제 목소리가 깔끔하게 들린다고 하면은, 어, 꽤 괜찮은 통화 품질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굉장히 소리가 많이 울리는 복도에 있었고요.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차량이 많이 다니는 대로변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강남구청역 앞, 어, 사거리입니다. 여기는 지금 팔 호선과 사 호선, 어, 도로가 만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차량이 많이 다니고 있고요. 저는 이제 그 접점에 있기 때문에 차량 신호랑 상관없이 제 앞으로 계속해서 차량이 끊임없이 다니는 그런 장소에 있습니다. 어, 지금도 계속해서 택시랑 오토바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버스도 지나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 차량 소음이 심한 대로변에서, 어, 통화하는 환경이고, 지금은 또 제가 계속 날짜를 좀, 날씨를 좀 보긴 했는데 요즘 계속 달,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그래서 지금은 좀 특별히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 환경이라는 점 참고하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차량이 많이 다니고 워낙 가격대가 좀 낮게 책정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 통화 품질을 크게 기대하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 제가 바람이 워낙 많이 불고 있기 때문에 만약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린다, 구분이 된다 정도로 된다고 하시, 하면은 아, 괜찮은 통화 품질을 지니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전혀 못 알아듣겠다라고 하면은 사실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어, 뭐 그럴 만도 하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깔끔한 통화는 어려울 것 같은데 만약에라도 깔끔하게 들린다라고 하면은 사실 좀 대박인 건데 아마 그건 좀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린다라고 하면은 이 가격대에는, 어, 괜찮은 통화 품질을 지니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보통 제가, 어, 통화 품질 녹음을 할 때는 그래도 바람이 조금 이제 바람 영향이 좀, 어, 마이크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어, 순수하게 이제 차량 소음 내에서만 확인을 하기 위해서 바람이 좀 덜 부는 날짜를 좀 잡는데, 제가 며칠간 계속 지켜봤는데 바람이 잦아들 기미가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바람 소음은 어느 정도 감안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대로변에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마지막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칠 호선 강남구청역 지하철 역사고요. 여기는, 어, 지하철 역사 안에 여기 보시면 이제 큰 홀이 있어요. 여기는 칠 호선이랑 구 호선이 만나는 이제 환승 지점이기 때문에, 어, 퇴근 시간 약간 지나간 시점에서도 굉장히 사람이 많이 다닙니다. 사람 소음이 많고, 또 여기 밑에 이제 가게들이 있어서 또 이제 가게 일 하시는 분들, 네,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사람 소음이 섞여 있는 그런 장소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홀이 굉장히 넓어서 소리도 많이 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병원이나 백화점, 뭐 마트 이런 곳에서 통화를 하는 것과 비슷한 환경이다 라고 보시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제가, 어, 여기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 장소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통화 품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 때문에, 어, 볼륨이 좀 작게 들리는 것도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보통 여기에서는, 어, 소리도 울리고 사람 소음도 많이 나기 때문에, 어, 통화 품질이 잘 나오는 경우가 좀 드물어요. 좀 드물지만 그래도 이제 최근에 나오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런 장소에서도 심지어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는 상태에서도, 어, 통화 품질이 좋은 제품들이 꽤 있었습니다. 어, 이제 특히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저가형 제품에서도, 어, 꽤나 괜찮은 제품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사실 이제 대로변 같은 경우는 바람이 워낙 불어서 뭐 어쩔 수 없었다 치더라도 여기서는 조금 이제 제 목소리가 지금 들릴 수, 들리면은 제일 좋아요. 제 목소리 들리고 있다고 하면은, 어, 그냥 괜찮은, 어, 준수한 통화 품질을 지니고 있다. 뭐 완전 깔끔하게는 아니더라도 제 목소리가 들리고 있으면, 네, 괜찮고요. 만약 제 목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고 있다라고 하면은, 어, 굉장히 아쉬운 통화 품질을 지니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까지 라플루의 허쉬 AH-01의 통화 품질 테스트였고요. 저는 Sectoyd였습니다. 감사합니다.